전에 살파했나 2021년도?
또 했지.
그랬더니 이제 땅이 지금 안 얼었다는 얘기 아니에요, 그죠?
안 얼어. 다 쳤다고 해야 얼었고, 얼었잖아.
예. 어, 어, 어.
얼었는데 안 얼었어. 이거 춘자리는 이렇게.
준자리는.
안 얼었어. 아직 이거를 때문에 이 춘자리란 말이야.
예.
하나도 안 얼었어. 이거는 뿌리 활착이 잘 되고 과일 빛깔도 좋고 봉수가 익으면서 더 수확기가 빨라지고 우리하고 완전 하늘과 땅 차이. 왕대추 8년생.
아, 예.
거기하고 여기하고 완전 차이가 나더라고요.
어, 특히, 음,
맛도 더 당도가 높고 이 흙 자체부터 이 흙이 더 푸실푸실하고 얼지 않고 아주 이게 좋은 비료입니다.
음, 예.
이거 정말.